자, 앞에 좀 흐린지 어떤지를 모르겠습니다. 자, 우리 중간 시험, 중간고사 시험 친 내용을 우리가 시험 지났으니까 모르고 그냥 지나가면은 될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한번 정리를 합시다. <clears throat> 자, 일 번 문제가 자, 과학적인 데이터는 의미 있는 숫자로 기록되어야 한다. 그러니까 의미 있는 숫자를 무엇이라 하냐? 유효 숫자라 한다. 이 말입니다. 유효 숫자. 자, 유효 숫자를 얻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 실험하는 사람이 정확하게 유효 숫자 개념을 가지고 실험하고 결과 값을 기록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실험, 직접 실험을 하지 않는 사람은 그 기록된 그 기록을 가지고 뜻을 파악을 할 수밖에 뿐이에요. 그러면은 내가 실험을 하는데 어, 어디까지가 유효 숫자인지 이 개념을 가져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자, 유효 숫자 개념을 알고서 데이터를 얻으시고, 근데 항상 보면은 마지막 숫자는 약간 의심이 가요. 정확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그 마지막 숫자까지가 유효 숫자이다. 유효 숫자이다. 그러면은 만약에 눈금이 없는 부분이 어떤 간격이 있다. 그러면 그걸 어떻게 해야 되냐? 눈대중으로 약 십 등분해서 읽어라. 거기까지가 유효 숫자이다. 그 다음 디지털로 나오는 숫자가 있다 그러면은 디지털 끝에 숫자까지 다 기록을 해라. 그게 유효 숫자이다. 예로서 저울을 소수 넷째 자리까지 쓰고 기록은 마음대로 소수 둘째나 셋째 자리에 잘라버리는, 이거는 유효 숫자 개념 없이 데이터를 정리하는 것이다. 자, 우리가 여러 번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이 번 문제가 보시면은, 자, 일 번 문제에서 유효 숫자 개념을 가지고 실험 데이터를 내가 얻었어. 근데 그 다음 단계에 이제 우리가 그 데이터를 가지고 계산을 해야 됩니다. 이 계산은 암산으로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계산기를 사용하면 됩니다. 자, 계산기를 써서 계산을 하고 나서 계산기가 나타낸 숫자가 다 유효 숫자이냐? 그거 아니다 얘기예요. 그러니까 계산기는 계산 결과값을 나타내 주지만 그 중에 계산 결과로 얻어지는 유효 숫자 개념도 가지고 계산한 결과값을 나타내라. 자, 이겁니다. 그래서 크게 나눠가지고 덧셈 뺄셈 경우와 곱셈 나누셈 경우로 구분을 했었죠. 그러면은 자, 덧셈 뺄셈 같으면은 소수, 작은 소수 자리수에 지배받는다. 그러니까 소수 둘째 자리와 소수 첫째 자리가 있다면은 소수 첫째 자리에 지배받는다. 이 말입니다. 그 다음 곱셈 나누셈은 유효 숫자 개수에 작은 유효 숫자 개수, 유효 숫자가 만약에 네 자리 유효 숫자, 세 자리 유효 숫자 곱셈 나누셈 했다. 그럼 유효 숫자가 작은 세 자리에 지배된다. 이 말입니다. 자, 지금 한 내용이 무슨 말인지 내가 이해를 못하겠다. 그러면은 이건 다시 제가 설명한 부분 들어가서 자기 것으로 만들고 이해 안 되면은 질문하세요. 그 다음 삼 번. 자, 식품 영양 관련 전공을 위해서는 음식을, 음식을 이루고 있는 물질을 이해하고 설명할 수 있어야 된다. 즉, 물질의 구조가 어떠냐, 조성이 어떠냐, 성질이 어떠냐, 변화가 어떠냐를 가지고 물질을 설명을 해야 되는데, 자, 여기서는 지금 우리가 조성에 대해서, 조성, 그러니까 이 물질, 이 음식은 어떠한 조성, 어떠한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느냐. 성분을 얘기를 합니다. 자, 성분에 대해서 음식의 성분, 조성을 알기 위해서는 자, 실험 데이터를 얻기 위해서 실험을 해야 되는데 이것이 이때 분석화학 실험이 필요합니다. 식품 분석을 해야 됩니다. 자, 분석화학 실험 크게 나눠 가지고 정성 분석과 정량 분석으로 나눌 수가 있다. 정성 분석은 어떤 성분이 있느냐 없느냐. 만약에 없다면은 더 이상 양적인 관계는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없어요. 근데 있다면은 양으로 몇 퍼센트가 있느냐, 몇 피피엠이 있느냐, 자, 이렇게 양적인 분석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정성 정량 분석. 다음 사 번. 자, 우리가 물질을 다룬다고 그랬습니다. 물질 양을 나타내는 국제 기본 단위가 있다. 그게 뭐냐? 몰이라고 합니다. 영어로는 엠오엘이.
자, 몰이며 이건 약자로, 약자로도 몰이라. E를 빼고 영어로는 엠오엘 이렇게 표현을 하겠습니다. 그래. 물질을 나타내는 국제적으로 통용되는 기본 단위. 기본 단위가 일곱 개 기본 단위가 있다고 그랬어요. 일곱 개 기본 단위 중에 하나가 물질의 양을 나타내는 기본 단위가 몰입니다. 몰. 자, 몰을 모르고 물질을 다룰 수가 없다. 없다. 그 몰이 뭐냐? 밑에 나와서 몰 농도가 나옵니다. 몰 농도 어떻게 구하느냐? 자, 이걸 꼭 자기 것으로 설명이 되도록 하세요. 다음 오 번. 자, 농도 계산에서 덧셈 법칙이 성립되는 경우와 성립되지 않는 경우. 자, 덧셈 법칙이 성립된다는 얘기는 무게 대 무게는 덧셈 법칙이 성립됩니다. 그런데 부피로서는 덧셈 법칙이 성립된다는 보장이 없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 대표적인 예로서 제가 이렇게 비유로 설명을 했지요. 국밥 만들자. 국 오백 그램, 밥 오백 그램 가지고 국밥 오백 그램 플러스 오백 그램, 천 그램 정확히 만들 수 있어요. 그런데 부피로서 국 한 그릇, 밥 한 그릇, 국에 밥을 말아도 밥에 국을 말아도 국밥 돼요. 그러면은 국밥 부피로서 두 그릇 나오냐? 안 나오잖아. 자, 그래서 덧셈 법칙이 성립되느냐 되지 않느냐 이걸 여러분 잘 생각하면서 실험을 하도록 하십시오. 그 다음 자, 육 번 문제가 보시면은 씨디브이, C 농도입니다. 퍼센트인데 단위가 없어요. 단위가 없다면은 뭐가 생략돼 있다? 무게 대 무게다. 이 말입니다. 무게 대 무게, 그 다음 D는 밀도입니다. 밀도는 단위 부피당 질량, 단위 부피당 무게, 단위로는 그램 per 밀리리터. 자, 이렇게 나옵니다. 단위를 붙여서 계산해 보면은 자, 씨디브이 무게 대 무게 퍼센트 씨디브이 하면은 최종 용질의 양이 그램이 나옵니다. 근데 밑에 두 번째 보시면은 무게 대 부피 퍼센트 값은 씨디브이 곱하면은 계산이 안 돼요. 계산이 안 돼요. 그럼 다시 말해서 여기에 무게 대 무게 퍼센트 C 농도와 밀도 D를 곱하면은 뭔 단위가 되냐 하면은 무게 대 부피 단위 퍼센트 값이 만들어지, 얻어집니다. 이해되셨죠? 일 번은 계산되지만 이 번 계산 안 되죠? 그럼 이제 여러분 실험을 할 때 무게 대 무게 퍼센트이냐 무게 대 부피 퍼센트이냐 이거 잘 보시면서 실험을 하도록 하세요. 자, 그 다음 칠 번. 자, 혼합용액을 만들려고 그럴 때 A 퍼센트 진한 A 퍼센트 A그램과 묽은 B 퍼센트 용액 B그램을 혼합하면은 small a 플러스 small b 합하면은 덧셈 법칙에 의해서 A 플러스 B그램이 얻어집니다. 자, 이걸 이 식을 화살표, 그러니까 대각선으로 이 식을 유도해 보세요. 우리가 사용은 아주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왜 이렇게 유도가 되느냐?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혼합하기 전에 용질량은 혼합 후의 용질량과 같아요. 그러니까 농도가 달라질 뿐이지. 농도가 달라질 뿐이지 혼합 전, 혼합 후에 녹아있는 용질량은 동일하다. 자, 거기에서 지금 A 퍼센트 small a 그램, B 퍼센트 small b. 자, 이것이 혼합 전 용질량이고 혼합 후 용질량은 C 퍼센트 A 플러스 B입니다. 그럼 이걸 자, 괄호를 이렇게 괄호를 벗기고 A는 A로 B는 B로 보내가지고 다시 묶어보면은 이와 같이 small a 괄호 열고 large a 마이너스 c는 small b 농도 large c 마이너스 b가 됩니다. 그럼 다시 말해서 A 대 B는 A 대 B로 나타내면은 자, 이렇게 C 마이너스 B 대 A 마이너스 C가 됩니다. 자, 이걸 유도를 한번 해보세요. 유도하니까 이렇게 대각선으로 우리가 화-, 사용할 수 있는 식이 구해지더라.
이거 아직 무슨 말을 하는지 잘 모르겠다. 그러면은 곤란합니다. 자, 이 B, A 대 B는 자, C B 대 A C다. 그러면은 자, A가 C B, 그러니까 C B, B는 A C. 자, 이런 값이 얻어졌다. 이 식은 굉장히 아주 유용하게 쓰일 수가 있는 식입니다. 여러분, 뭐 설탕을 더 추가해서 당 농도를 올려야 된다. 소금을 더 추가해서 염 농도를 올려야 된다. 아니면은 낮춰야 될 때 어떻게 물킬 것이냐. 전부 이 식을 다 이용하면 아주 쉽게 됩니다. 자, 그 다음 팔 번. 자, 팔 번. 실험했습니다. 영 점 일 노말 수산을 나타낸 표준용액 이백오십 밀리리터를 만들고 영 점 일 노말 산 표준용액을 이용해서 팩터를 구하는 부피 분석 실험에 대한 질문이다. 자, 이 실험에 이용한 반응이 뭐냐? 산과 염기가 반응해서 염과 물이 만들어지는 중화 반응입니다. 중화 반응. 팩터가 뭐냐? 팩터는 이론 농도분의 실제 농도, 다시 말해서 실제 농도를 이론 농도로 나눈 값입니다. 그러면 분모 분자에 다 농도니까 단위가 사라지고 팩터는 그냥 글자 그대로 단위 없는 값입니다. 자, 팩터가 일이다, 일보다 더 큰 값이다, 작은 값이다. 무엇을 나타내는 거냐? 설명하실 수 있도록 하시고, 그 다음 엠브이에프 곱하면 뭐가 나오냐? 노말 농도, 밀리리터, 팩터. 엠브이에프 곱하면은 당량이 나와요. 당량. 야, 여기에 부피에 밀리리터를 썼다면 미리당량이 나와요. 그래서 모든 화학 반응은 일 당량 대 일 당량, 이 당량 대 이 당량 같은 당량비로 반응을 합니다. 당량 대 당량의 비로 반응을 한다. 자, 이걸 지금 얘기하는 것이고, 다음 구 번. 자, 구 번은 염산 삼십칠 퍼센트 무게 대 무게 퍼센트 밀도 값 주어졌습니다. 그럼 이 염산의 분자량이 삼십육 점 오다. 자, 이, 이걸 가지고 계산을 하냐. 몰 농도, 노말 농도. 염산은 에이치씨엘이니까 수소이온 한, 한 분자당 일 몰당 수소이온 일 몰 내니까 몰 농도나 노말 농도나 같아요.
똑같아요. 자, 계산하면은 염산 일 리터를 기준으로 계산하세요. 그럼 염산 일 리터가 소, 일 리터 속에 들어있는 에이치씨엘 염화수소 양이 얼마냐? 씨디브이 곱하면 됩니다. C 삼십칠 퍼센트, density 일 점 일팔, 여기에 비중이라고 줬기 때문에 밀도 값으로 한다면 그램 per 밀리리터입니다. 씨디브이, V 일 리터 했으니까 천 밀리리터입니다. 계산하면은 자, 사백삼십육 점 육 그램 염화수소가 녹아있다. 그러면 염화수소 분자량이 얼마입니까? 삼십육 점 오입니다. 그럼 일 몰이 삼십육 점 오 그램입니다. 그러니까 자, 여기에 이제 계산을 하면은 최종적으로 염산 몇 몰이 됩니까? 십일 점 구육일육 나오는데, 나오는데, 자, 우리가 유효 숫자 하나, 둘, 셋, 네 자리가 유효 숫자이다 가정을 한다면은, 자, 유효 숫자 네 자리까지 표현을 하면은 여기에 반올림 해가지고 올라가지 않으니까 십일 점 구육 몰 노말 농도 같습니다. 그 다음 십오 퍼센트 염산 어떻게 만드냐? 자, 위쪽에서 우리 대각선, 자, 대각선 이용해서 구하면은 쉽게 구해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지금까지 구 번까지는 내가 출제한 문제야. 나머지 여러분이 한 문제 본인이 출제할 수 있는 문제를 나는 항상 시험에서 줍니다. 왜 주냐? 내가 출제한 문제는 여러분들이 답을 못하더라도 자기가 출제해서 답하라고 그러는 이 문제 줬는데도 영 점이 나온다. 상당히 곤란하죠. 그렇죠? 자, 분발하세요. 자, 염수, 여러분 점수도 피드백 했고요. 자, 점수는 일단은 백 점 만점에 이십오 퍼센트 점수만 지금 이제 나갔습니다. 자, 그걸 참고하시고 기말에 더 분발해 주세요.